우리 백종범 목사님이 여기 계신데 오늘 오셨기 때문에 제가 잠깐 한번 소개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박수를 한번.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상한 거리라는 거리에서 문화운동하고 있는 백종범 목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음향 강의 저도 들어야 되는데 예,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잠깐 나온 거는 예정돼 있던 시간은 아니고요. 여기는 이제 앞에 오늘 봤지만 오늘 아줌마들 막 길게 줄 서 계시잖아요. 오늘 정동화 씨 온다고 해서 어제부터 줄 서 계시는. 와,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오늘 평화방송 공개방송이고요. 저 공연장은 이제 제가 사역하고 있는, 아니 운영하고 있는 공연장이고요. 옆에 있는 카페 피카소에서 저희 이제 저녁에는 바로 운영되고 낮에는 카페로 운영되는데 전 주일 예배를 여기서 드리고요. 네, 여기서 CCM 아이트라에서 기독교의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에 한 네 군데 공간, 이 스트리트 딱 150m 돼 있는 네 군데 공간들이 기독교 문화운동을 연대해서 하고 있어요. 거기 크리스찬도 있고 non-Christian도 있고요. 근데 저희가 1년에 두 번 정도만 이 거리에 페스티벌 해요. 5월 20일 날 진행하는데요. 제가 페스티벌을 이 거리마다 곳곳에서 이제 프로그램들이 계속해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는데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오시면 여러분 예배나 아니면 문화나 다양한 강연들을 함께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픈 안 되는데 저희가 1차 라인업까지 오픈해서 1차 라인업에는 한부영 씨도 계시고 기독교 쪽 한부영 씨, 일반의 여러분 음악 되게 좋아하시면 임용이라는 드러머나 장태용 이런 드러머들을 연주자들도 있고 강연하는 이요셉이나 이렇게 강연자들도 계시는데요. 2차 라인업에서는 강명식 씨나 이런 분들도 다 2만 원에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교계의 어떤 밖에서 젊은이들이 모여서 패션이나 소서바이벌이나 아니면 CC movement가 일어났던 것처럼 부흥의 어떤 초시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러분 교회 청년들이나 청소년들한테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켓은 인터파크나 갓피플이나 네이버에서 수상한 거리라고 하시면, 수상한 거리 페스티벌이라고 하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콘솔 얘기하기 전에요. 얘기하기 전에 시험을 한번 보고 그래도 하면 어떨까 싶네요. 네, 여러분 좋아하시는 시험 시간이 드디어 왔습니다. 시험을 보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얼마나 성장했는지 여러분들이 예, 하나 둘 레벨 너무 큰데요. 자, 네.
잠깐만요. 우리 핸드폰 좀 주세요. 핸드폰. 네. 지난 시간에 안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오늘은 한 번 더 하신 분도 계시고 안 하신 분도 계시니까 주파수 한번 다시 한번 제가 해볼게요. 괜찮으시죠?
네.
레벨을 네. 아, 예, 좋습니다. 예. 자, 귀를 한번 청소했죠? 예. 얼마입니까? 찍어보세요. 찍어보세요. 예.
60.
여러분들 선배님이시니까. 예. 꽂아요. 자, 찍으세요. 예, 얼마입니까?
60이요.
잘 찍으세요. 잘.
500.
되게 음악 하시는 분 계시죠? 음악 하시는 분, 피아노 치는 분 계시죠? 예, 무슨 뜻인지 알죠? 예. 예.
200.
얼마? 그냥 440 한번 해봤어요. 440. 예. 다시. 그죠? 아, 이게 중고음, 중음 정도. 예, 좋습니다. 자, 얼마?
900.
500. 아니, 여러분, 440 했다가 500 했는데 1kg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 예. 제가 막 과자를 먹고 나니까 기분이 갑자기 좋아져서, 예, 어우, 이게 역시 단계 필요합니다. 단계. 예. 자, 1kg 여러분 좋아하시니까 1kg. 예. 오늘 밤에 꼭 들어보시고, 예, 새벽 2시 정도쯤 나올 거니까요. 예. 들으시고 새벽기도 갔다 오시면 됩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한테 설명드립니다. 1kHz 기억나시죠? 집에서도 들을 수 있는 팁이니까요. 그렇죠? 처음 오신 분 잠깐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그렇죠? 예, 세 분, 네 분. 예. 자, 이 소리가 1kHz입니다. 우리가 소리가 실제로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요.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열어보면 500, 250, 125, 64, 30. 느낌 있으세요? 저 30 조금 억지 올려볼게요. <clears throat> 느낌 있어요? 끌게요. 껐어요. 다시 켰습니다. 바로.
이런 느낌들이 사실 공간의 밀도를 채워주거든요. 사실은 이게 없이 이런 스피커가 나오는 소리는 해결 안 돼요. 그죠? <clears throat> 자, 일단 그렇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어이구, 죄송해요. 어이구, 죄송해요. 어이구, 너무 어지러워 갑자기. 아까 올린 거에서 생각 못하고. 이 상태에서 2kg, 2kg, 4kg, 6.4kg, 6.4까지 크다가 8부터 좀 작아지죠? 작아지죠? 귀가 덜 그러죠? 10kg, 16kg. 들리세요? 네, 안 들리는 게 정상입니다. 네. 저도 안 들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소리가 올라갔고요. 이제부터 요 범위 중에서 소리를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좋겠는지 보겠습니다. 어디쯤에 있을까요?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임의대로 좀 작나? 얼마? 90. 90Hz. 80 해볼까요? 80? 여기 80Hz입니다. 60. 기억나시죠? 네. 다시 이제 얼마? 얼마쯤 되겠습니까? 800Hz, 800Hz. 자, 1kHz 들려드릴게요. 그죠? 집에서 많이 TV 봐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이제. 예. 목이 아리까리합니다. 아리까리. 예. 그냥 이제 그래도 뭐 이게 1보다 높냐 낮냐 대충 근처만 가면 되는 거예요. 이제 계속 자꾸 하니까 좀 익숙해지죠. 예전보다 지난 주보다 낫지 않으세요? 예. 자, 얼마 되겠습니까? 2kg. 2kg. 2kg 아시겠죠? 우리 원주에서 오신 한번 이렇게 제가 기회를 드릴까요? 한번? 한번 아주 쉽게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멀리 오셨잖아요. 멀리 오셨으니까. 예.
맞힐만 할 것 같지 않으세요, 이제? 나왔던 것 중에 하나 나온 건데. 찍어보십시오. 멀리 오셔가지고 제가 기회를 드린 거예요, 지금. 예.
저쪽 원주로 양보하겠습니다.
원주. 아, 여기도 원주 계신가요? <laughs> 아, 저기 양보의 미덕이 있으시네요. 예. 이쪽 원주님 틀리셨으니까 이제 다시. <laughs> 500입니다.
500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400, 500 괜찮아요. 잘 하시는 거예요. 근처만 가면 되는 거니까요. 거기 찾아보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예배 중에 이런 상황이 생기고 있어요, 지금. 뭐라고요? 방소씨! 그것도 아니에요. 예. 얼마 되겠습니까? 두께가 약간 얇죠? 예. 얼마 되겠습니까? 찍어봐요. 8kg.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두께를 보는데 두께가 얼마나 얇아지냐 높아지냐 보는 건데 보시면 돼요. 그러면 두꺼워졌죠? 아까보다는? 8보다 두꺼워졌죠? 주파수 높아요, 낮아요? 내가 누를 줄 아는데 왜 갑자기 없어지? 예. 자, 다시 해볼게요. 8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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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8kg 되게 얇죠? 세련되어 있죠? 근데 6.4로 가니까 더 두꺼워지고 4로 가니까 더 두꺼워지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고음이다. 고음이 어디 어디구나. 10kg. 그 근처만 찾으시면 돼요. 뭐 적어도 이런 소리 나는데 뭐 500에서 왔다 갔다 할 사람 없잖아요, 이제. 그럼 된 거예요. 그것만 해도 엄청 성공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 한번 자꾸 이렇게 까먹으실까봐 제가 한번 일부러 해드린 거니까. 이게 몇 번 채널이지? 7, 8인가? 예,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또 진도를 나가볼게요. 자, 믹싱 콘솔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뭘 팔러 온 건 아니고요. 자, 소형 믹서를 한번 가져와봤어요. 요거는 Mackie라는 회사의 1402 VLZ3 프리미엄 마이크 라인 믹서. 프리미엄이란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좋다는 건데, 예. 보시면은 1402, 14가 뭘까? 14. 14개 꽂을 수 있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14개 꽂을 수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테레오. 7, 8, 9, 10, 11, 12, 13, 14. 아, 스테레오 채널까지 다 합쳐가지고 14채널인가 보다. 그쵸? 그리고 02는? 02는 뭘까요?
AUX가 두 개라고, AUX가 두 개라고 공인가 봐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그 숫자가 아무 의미 없진 않아요. 다 보면 숫자들이 대부분 그 회사의 아니면 그 장비의 컨디션을 보통 명명하거든요. 자, 그리고 보시면 마이크 꽂는 데가 있죠? 얘는 세 개 잭을 마이크 잭 꽂고, 여기는 라인 55잭이라든가 뭐 우리가 흔히 부르는 보통 TS잭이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는 로우 컷 75Hz 빼고, 그쵸? 로우 컷 하겠다 말겠다 이런 의미겠죠? 예, 그 다음에 gain, 얘가 뭐라고 했어요? 프리앰프라고 했죠? 그 다음에 AUX, 보내는 거죠. 보내는 거. 이 신호를 어디로 보내겠다. 그래서 얘는 그 AUX를 통해서 두 군데 보낼 수 있고, 얘는 그 이퀄라이저 3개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그 다음에는 소리를 어떻게 왼쪽 오른쪽 보낼 수 있는 파노라마, 그 다음에 채널을 뮤트할 수 있냐 마냐, 이거 하나씩 들어볼 수 있냐 마냐, fader 기본적으로 나와 있죠. 이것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전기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전원을 켤 수 있는 스위치 있고, 팬텀을 전체 다 꽂아야 되네요. 팬텀 스위치가 있고, 메인 출력, 그 다음에 컨트롤 룸, 방송실 안에서 쓰는 거, 모니터, 이렇게 아웃풋이 있네요. 그렇죠? 인풋은 앞에, 아웃풋은 뒤에. 이런 믹서기가 있어요. 흔하죠? 만만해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도? 네, 이런 만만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사진에 본 것처럼 똑같은 건데 기능이 더 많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프리앰프가 있고 뭐 EQ가 있고, 아까 거기는 EQ가 3개였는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네요. 더 많이, 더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AUX, pan, fader. 여기에 이제 그룹이 있으니까 이거를 보낼 수 있게 눌렀다 쓰는 assign 버튼이 있고요. 끄세요, 빨리. <laughs> 이게 안 보여요. <laughs> 자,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있나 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한 줄만 하면 나머지 다 똑같은 거죠. 보내는 출력이니까 보내는 출력 보시면 되고요. 그냥 가만히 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사실 이게 뭐 중학생들 정도 배우기에 딱 좋을 만한 과정인데 이제 익숙지 않아서 그런 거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일단은 뭐 겁이 날 수도 있겠지만 아까 본 것처럼 디지털 콘솔이 다 나와 있는 것처럼 보면 돼요. 자, 일단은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퀄라이저죠. 이퀄라이저. 음색을 조정하게 만든 거죠. 그쵸? 음색을 조정해서 어떻게 해요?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 20에서 20kHz 사이의 전체적인 소리를 조정하는 거죠. 그죠? 궁금하시면 어떻게? 앞에 나와서 보시든가 좀 뭐 하잖아요. 그러면 구글을 검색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BSS라는 회사는 이거 회사 이름인가 보다. 그쵸? FCS 966이라는 모델인가 보다. BSS 한 칸 띄고 FCS 966 검색하면 이게 나오겠죠.
아닌데?
얼마나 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보시면 여기는 그 왼쪽 오른쪽 두 개의 채널을 쓸 수 있게 돼 있는 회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High pass filter인데 high pass filter 뭐예요? 아까 우리 눌렀다 뺐다 하는 거였죠? 얘는 조정이 가능하네요. 그렇죠? 250Hz까지 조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왔다 갔다. 내가 필요한 만큼 쓸 수 있는데 250까지 쓸 필요 있나요? 있을 수도 있어요. 언제 쓸까요? 이거를 메인에 걸려 쓰게 되면 저음 다 나가야 되는데 목사님 모니터 쓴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저음이 필요 없죠. 이미 무대는 저음이 많으니까. 그래서 저음을 필요한 만큼 커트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여기를. 그렇죠? 아, 이런 그런 건가 보다. 그리고 뭐 이 전체에 대한 볼륨 조정하는 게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EQ를 쓸 건지 안 쓸 건지 하는 기본적인 기능이 있고, 뭐 in이냐 아웃이냐 할 수도 있고 바이패스냐 아니냐 할 수도 있고 다 많이 틀려요. 그냥 알아서 새겨 들으시면 돼요. 자, 뒷면을 볼까요? 뒷면을 보면 이렇게 전기를 꽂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입력, 출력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입력이 XLR을 꽂을 수 있고 50번 잭을 꽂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피닉스 잭이라는 걸 쓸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걸 쓸 수도 있고, 해서 두 가지 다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건가 보다. 네, 생각보다 무거워서 제가 아직 힘이 없는 것처럼 좀 보여서 빨리 내려놔야겠다. 예. 그 다음에 얘는 앰프죠, 앰프. 예. 이 모델은 지금 있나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오래된, 아주 먼 옛날 만든 그 한 20년은 넘었을 텐데 여기 학생들보다 더 형님일 수도 있는 앰프인데요. JB에서 나온 거고요. 스위치가 있고, 여기도 뒤에 보면은 예. 오짜자, 어휴, 예, 이거 무겁습니다. 예. 보시면 입력부는 이렇게 XLR하고 꽂을 수 있게 돼 있고, 출력부는 이렇게 선을 까서 쓰게 돼 있죠. 옛날 방식이죠, 옛날 방식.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침에 이거 들고 오느라고 제가 혼자서 아, 내가 뭐 하는 사람인가 갑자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clears throat> 일단 시간 남으면 연결해보고요. 안 남으면 말고요. 뭐 아무튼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그 기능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소리가 너무 거칠어진 것 같은데, 제 소리가. 제가 이렇게 날카로운 사람이 아닌데. 하나, 둘, 셋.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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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자, <clears throat> 자, 코팅해 보세요. 네, 온. 그거 승인 됐나요? 자, 됐어요? 뺐다 꽂았나 그거를 USB를. <coughs> 예. 아, 이게 배터리 있는데? 예. 음? 그럼 다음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예. 아, 그게 에러 났어요? 고장 났군요. 예. 그거 어떻게 좀 껐다 켰다 하고 네, 맥 좀 주시고. 그동안 제가 얘기를 할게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이걸 연결하라는 의미로 알고, 기기를 세팅할 때 가장 기본이 뭐냐면요, 위치를 잡고 전기를 설치합니다. 전기가 가장 중요하겠죠. 전기가 안 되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보면 시그널 연결하다가 뭐 전기 연결하다가 막 정신이 없어요. 일단 먼저 전기 먼저 다 연결하세요. 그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H 플러그가 돼 있죠. H 플러그가. 그래서 이렇게 220 플러그를 가지고 이렇게 connect 합니다. 그래서 하면 되고, 여기에 일단은 뭐 전기를 정확하게 인젝션해서 이거를 여기다가 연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퀄라이저에 있는 전기도 당연히 이렇게 제가 뭐 단순하게 하지만 연결해서 연결하고요. 무슨 요리 강습 프로그램 같은 느낌 들고 갑자기. 예. 자, 또 얘는 예. 얘는 스피커 잭이죠. 스피커 잭. Speakon 타입으로 돼 있는데요. 이 반대편은 오픈돼 있어가지고 오픈으로 갖고 왔어요, 제가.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냐? NL4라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은 NL4. NL4는 느낌상 4가지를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겠어요? 빠지면 쑥 빠지는데, 그러면 여기에 4가지를 다 꽂을 수 있게 돼 있죠. 우리는 스피커 2개인데, 그죠? 2개만 연결하면 되는데 일단은 biamp 쓸 경우가 있으니까 4개를 쓴 거예요. 여기도 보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플러스 1이 진한 빨강이고 마이너스 1이 진한 하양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가지고 다시 스피커 쪽으로 연결을 하고요. 반드시 잭은 오리지널로 사십시오. 예, 그래야 여러분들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빠지고 안 꽂혀지고 그러면 힘드니까. 그리고 이 스피커는 뭐예요? 예, 어휴. 이쪽 모니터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 모니터 쪽이. 메인은 괜찮은데 모니터가 작으니까 이렇게. 예. 미안해요. 앞자리에 또 이렇게 또 실례를 또 범해가지고.
이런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락킹이 돼 있죠. 그래서 넣고 오른쪽 돌리면 꽂아야 되는 거고, 뺄 때는 당겨서 왼쪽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이해되시죠? 예. 그럼 여기에도 보면 스피커를 꽂는 데가 있겠죠? 예. 있어야 되는데, 예. 없지? 예. 뒤에 있나 보네요. 뒤에 있나 보네요. 예. 예. 이렇게 넣고 딱 꽂으면 연결되는 거죠. 얘는 뭡니까? 이게 in입니까? 이게 아웃입니까? 두 개를 병렬 연결했기 때문에 여기다 꽂나 여기다 꽂나 다 똑같아요. 예, 이거 괜히 내가 잘못 꽂은 것 같다 이러지 마시고 죄책감 갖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꽂으면 돼요. 꽂으시면 되고, 얘가 어디로요? 앰프로 가야겠죠? 어휴, 좀 마침 반대로 나가지고 이거를 어휴, 예. 얘는 왜 무거울까요? 이 안에 우리 코일 트랜스포머, toroidal이라고 하는데 트랜스포머가 달려 있어서 그래요. 아까 뭐라고 했어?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라고 했죠? 그러면 A 채널에 진짜 이런 거 정말 싫은데 한 눈을 감고 해야 돼요. 해가지고 이렇게 쳐다봐서 꽂고, 예. 제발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만큼은 빨리 한 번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구멍이 안 맞아요. 이게 두꺼워서 이 구멍이 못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저기에 준비될 동안 저는 빨리 분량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 이렇게 좀 채워볼게요. 예, 그리고 마이너스도 안쪽에 넣어서 지금 막 툭 하면 빠질지 몰라요. 예, 안 빠질 수 있도록 누군가는 또 주먹이 더 지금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잡지만 함께 할게요. 이거를 빼려면 또 저기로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일단은 꽂아볼게요. 꽂아서 테스트만 할게요. 일단은. 자, 제가 되게 안쓰러워 보이는 모습으로 비춰져서, 예. 어떻게 꽂을 수 없네. 됐습니다. 아무튼 뭐.